안녕하십니까, 바이크 연구소입니다. 지금 급하게 가와사키 ZX 텐 알 새로운 뉴스가 나와가지고 제가 급하게 정보를 정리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녀석입니다. 드디어 드디어 소문에만 있던 이제 텐알이죠. 텐알, 닌자 텐알이 나오게 됐습니다. 어, 제가 첫 딱 봤을 때 영상으로도 보고 여러가지 지금 올라와서 영상을 보니까 음, 딱 봤을 때 그렇게 뭐냐 그럴까, 프레임이 전부 다 풀로 바뀌었고 뭐 모든 게 바뀌었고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어, 조금 마이너 체인지 같은 그런 느낌이 조금 납니다. 어, 일단 자세한 정보는 그렇게 많이 안 나와가지고 일단 한번 나와 있는 정보 안에서 제가 이야기하고, 어, 또 기회가 되면 또 추가적으로 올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컬러입니다. 제가 저번 주에 아마 영상 올린 게 있습니다. 아마도 그 R이랑 알라인이랑 그 디자인에 그대로 이제 올렸는데 역시 비슷하네요. 앞쪽이 특히 아, 음, 개인적으로 저는 좀 별로 마음에 안 드는 <laughs> 디자인이네요. 앞쪽이 뭐 공기 저항이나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잘 표현돼 가지고 나왔다 그래도 음, 좀 아쉬운 부분이 있네요. 일단 제가 디자인적으로 다시 한번 뒤쪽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요 녀석이랑 이제 검정색이랑 여기 이제 기본적인 컬러 요 녀석이 나오겠습니다. 여기 이제 R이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알알이 요런 초록색입니다. 딱 봤을 때 좀 복고풍 같은 스타일이 좀 있네요. <laughs> 아, 음, 기본적인 스펙은 좋아졌을 거예요. 아마도 워낙 가와사키가 기본적인, 음, 기본 스펙은 참 좋은 것들을 사용하거든요. 뭐 reserve tank 있는 그런 비피에프나 프론트 포크나 그 다음에 전기 제어 장치 이런 것도 엄청 좋은 걸 사용합니다. 처음부터. 근데 역시 아, 기능적인 부분을 너무 강조해서 그런지 몰라도 디자인적인 요소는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입니다. 이런 것들도 야, 참 좀 그러네요. 일단 한번 점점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자, 일단 부분적 요 녀석입니다. 일단은 첫인상은 헤드라이트 가장 큰 뭐라고 해요? 스포츠 바이크처럼 안 생겼다 그럴까요? <laughs> 이게 제일 아쉽네요. 첫 번째 느낌이. 아, 이게 너무 좀 찌그러졌다. 사고 났는지 몰라도 아, 헤드라이트가 이게 뭡니까? 아, 참. 하, 참 진짜 가슴이 아프네요. 일단 이것도 다음 좀 뒤쪽 이야기하고 일단 한번 쓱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느낌. 사이드도 음, 기본 뭐냐 이런 여기도 그렇지만 이 공기저항으로 이렇게 좀 헬멧이 들어가도록 빠져나오기 위해서 이렇게 만드는 것 같은데 아, 좀 아쉽네요. 음, 앞에가 좀 너무 좀 아쉽다. 음, 마우라도 그냥 간단하게 만들었는데 너무 간단하게 만들어, 심플하게. <laughs> 야, 프레임이나 이 구성 자체는 예전 모델은 비쌀 것 같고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한번 쓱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일단 근데 스윙감 자체도 이런 식으로 좀 난 뭐 기본적인 밸런스는 전부 다 똑같은 거라서 뭐 크게 뭔가 확 바뀌고 그런 느낌 별로 없어요. 딱 느낌이. 음. 이제 물론 프레임이 바뀌었으니까 좀 그런데 어, 딱 느낌은 크게 변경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음. 어, 뒤쪽 모습도. 어, 뒤쪽도 뭐 기본적인 디자인을 그대로 가져온 거라 가지고 음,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뭐 일단 메타가 이런 식으로 됐고, 뭐 요런 기자기자, 아, 뭐 이렇게 이렇게 구멍 다 에어덕트가 있는 거나 이런 것들은 좀 변경했는데, 탁 봤을 때 야, 멋있다, 사고 싶다는 생각이 조금 안 드네요. 요즘에 왜 그러죠? D, 비엔, 아, 뭐냐, 비엠은 좀 그 날렵하게 만드는데, 보십시오. 헤드라이트 보여드리죠, 아까 전에. 뭐냐, 건, 지금 씨비알 천알도 요런 헤드라이트 부분이 좀 아쉬운데, 이게 이렇게 좀 뺏겨서 만드는지 엉성하게 좀 뺏겼는지 몰라 좀 아쉽네요. 너무 사각형으로 나와 있네요. 이 예전 모델은 신모델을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십시오. 이 녀석입니다. 자, 그래서 딱 봤을 때 뭐가 제일 느껴집니까? 어, 기본적으로 마우라가 제일 먼저 딱 눈에 들어요. 길어. 딱, 어, 죄송합니다. 마우라가 제일 딱 보면 딱 많이 길어졌네요. 딱 느낌이. 딱 첫인상이. 음. 물론 유로 파이브 대응하려고 이렇게 만든 거 알겠는데, 이 기본적인, 이 뭐라 할까, 이 기본적인 디자인은 모르겠습니다. 원가 절감을 해서 그런지 몰라. 그냥 아무 디자인 없네요. 그냥 심플하게 그냥 이렇게 그냥 사각형으로 또 만들어놨어요. 하, 음, 모르겠습니다. 저는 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네요. 이런 부분은. 자, 보시고 기본 스윙감이나 기본 혼의, 아니, 뼈접, 기본 프레임 정도는 전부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 딱 느낌이. 음. 물론 엔진이 조금 변경된 것 같은데 그렇게 크게 변경된 것 같지는 않습니다. 딱 봐서. 음, 내부는 좀 변경된 것 같고, 일단 마우라나 이런 것들은 유로 파이브 되기 위해서 좀 많이 변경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역시 이제 프론트 쪽에는 리어 쪽도 크게 변경된 게 없어. 보십시오. 리어 쪽도 크게 뭔가 딱 들어온 게 없어 보여. 근데 앞쪽이, 와, 이 앞쪽이 장난 아니네요. 이, 이런 이, 이 뭐랄까, 이, 이, 이 높이일까요? 보세요. 이만큼인데 보십시오. 이게 더 올라갔어요. 이 공기장을 이렇게 좀 좋, 효율성을 좋기 위해서 이렇게 했는데, 여기 보십시오. 여기, 여기, 여기 음, 보이십니까? 이만큼 차이가 나요. 어, 그거는 좀 이해가 가는데 너무 너무 스크린 세웠다. 물론 이렇게 하면 좋은 점, 좋은 점도 많죠. 이런 부분이 이제 공기가 이렇게 가니까 이제 얼굴을 좀 많이 안 눕혀더라도, 헬멧을 많이 이렇게 안 눕혀더라도 충분히 좋은 이제 속도를 낼 수 있고 그런 걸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음. 좀 아쉽네요. 이런 부분까지는. 아, 참. 음.
그 다음에 헤드라이트 부분이 이제 기본적으로 좀 공격적인 그런 헤드라이트로 변경, 요런 부분이 변경됐다고 생각하지만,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에어로가 이제 이렇게 들어가겠죠, 공기가. 어, 근데 옆에 날개도 들어가고 여기도 들어가고 이렇게 한다 그런다 그러는데, 일단 보니 음, 에이치 투 느낌을 살짝 넣는 것 같아요. 이 헤드라이트를 보니까 살짝 넣는 것 같은데 좀 부족한 것 같아. 하다 마는 것 같아. <laughs> 어, 진짜 뭐라 딱 이게 와, 이, 이런 게 없네요. 딱 느낌이. 음, 기본적인 거 예전 모델이 많이 똑같이 사용한 것 같습니다. 핸들 주변도 그렇고 리어 쪽도 그렇고 이런 것도 다, 다 똑같아요. 보니까 보십시오. 예전 모델이랑. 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좀 있네요. 음, 뭐 어느 정도까지 봐줘야 될까. 뭐 휠도 그렇고 뭐 이쪽 디스크 이쪽 마을이도 이쪽 주변도 그렇고 전부 다 똑같이 사용한 것 같습니다. 딱 느낌이. 음, 물론 제 그림상으로 봅니다. 저도 백 퍼센트 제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제 의, 제가 개인적인 의견이라서 참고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나오면 바로 또 시승해 볼 테니까 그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뭐 탱크도 그렇고 기본적 칼도 예전에 좀 더 공격적이었어요. 좀 라인이 좀 이렇게 됐고 이렇게 됐고 좀, 좀, 좀 공격적인 라인이었어요. 이렇게 좀 조금 좀 공격적인 라인이었는데 이번에는 아, 좀 뭐랄까요? 좀 가다가 둥글고 이런 식으로 이 조금 이렇게 좀 공격적인 게 아니라 부드러운 면들을 많이 사용한 것 같습니다. 이런 것도. 음, 음, 이런 것도 여기가 조금 뾰족하게 느끼는데 좀 아쉽네요. 뒤쪽도 전부 다 기본적인 큰 차이가 없고 그러니까 음, 디자인적으로는 봤을 때는 뭔가 와 사고 싶다 이런 것들은 좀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음, 제일 기-, 신경 쓰이는 게 이 부분. 이 부분이 너무 좀 커가지고 처음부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스크린이 뭐냐 레이싱 스크린 별로 안 좋아요. 왜냐면 기본 실루엣 자체가 커지니까 별로예요, 저는. 근데 예전 모델 보시면 음, 그나마, 그나마, 그나마 좀 나은 것 같아요. 그나마. 아, 참 아쉽네요. 여러 가지 그런 거 이유가 있었겠죠. 물론 디자인보다 그런 뭐 일 초라도 빨리 날 수 있는 그런 공기역학이나 이런 것들 많이 넣었다 그러면 좋은 건데, 그래도 사람이 이제 직접 눈으로 보고 아 이쁘다, 좀 스타일이 좀 날렵하다 이런 걸 원하는 이제 스포츠 바이크에서는 지금 라인이 조금 아쉽지 않나 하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봅니다. 음, 음. 물론, 물론 제가 이제 시승 한번 해보고 한번 다음에 또 추가적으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본어라서, 어, 여러분 설명해 드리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전장은 이천팔십오, 그 다음에 전폭이 칠백오십, 전고가 천백팔십오입니다. 휠베이스가 천사백사십, 시트가 팔백삼십오. 어, 높지 않네요. 왜 이렇게 높네요. 그럼 무게가 이백칠 킬로그램.
음, 이백 킬로그램 이하 정도 떨어지면 좋겠는데 칠 킬로그램 정도, 이백칠 킬로그램네요. 좀 아쉽다. 음, 탱크가 십칠 리터. 그 다음 지상고가 여기서 여기, 여기 삼백오십, 아, 백삼십오, 뭐, 뭐, 사 기통이나 백구십팔 씨씨, 음, 뭐, 여러가지 그런 육 단계에다가 마력수가 이백삼 마력이네요. 아, 마력수도 어중간하네. 음, 무게도 좀 어중간하고 좀 무거우면서 마력수가 좀 나가네요. 근데 또 보면 이제 뭐, 음, 뭐, 라무에로 이쪽을 앞서서 라무에로 하면 이백십삼 마력까지 올라간다 그러네요. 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서스펜션도 예전에 똑같이 도립이나 비피에프 뭐 그렇게 나왔고, 그런 리어도 알씨, 어, 뭐냐, 비피알씨라는 녀석이에요. 이 녀석. 음, 뭐 예전보다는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게. 음. 그 다음에 프론트 브레이크가 삼백삼십에 사 포트 이것 똑같고, 음, 뭐, 뭐, 음, 거의 변경된 게 없네요. 딱, 딱 봤을 때. 그 다음에 프론트가 백이십, 칠십에 십칠 인치, 리어가 백구십에 십칠 인치. 음, 뭔가 마력수가 압도적으로 올라왔고 뭐 그런 느낌 없네요. 뭐 워낙 슈퍼바이크에서 우승을 한 전적이 있어서 어, 뭐 여러 가지 그런 데이터를 가지고 있어서 좋게 나왔을 것 같은데, 일단 스펙 자체였을 때 뭔가 월등히 뭔가 그렇게 느껴지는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알알입니다. 알알은 조금 더 마력이 조금 더 올라간 것 같습니다. 음, 아, 뭐 일 마력 정도 차이인가? 음, 그 다음에 기본적인 안에 부분이 살짝 바뀌었고 그렇다고 합니다. 음, 뭐 무게가 좀 보니까, 어, 알알이 좀 똑같네요. 거의 기본적으로. 음, 일단 한번 알알 한 내용과 어떤 게 그 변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하, conrod가 바뀌었다나 그러네. 그 다음에 뭐냐, 마르케지 휠이 바뀌게 되고, 그 다음에 어, 싱글 시트 가우로 달기. 아, 조금, 조금 차이밖에 없네요. 뭔가 특별하게 알알에 특별하게 차이가 있는 게 아니네요. 음, 생각외로 엄청난 큰 차이가 있을 거라고 하는데 그렇진 않네요. 음. 자, 기본적으로 이제 들어있는 게 이제 칼라, 풀 칼라 이제 액정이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스마트폰 연동이나 아까 전에 말한 프론트가 비피에프나 리, 뒤쪽 리어도, 어, 비에프알씨랑 연성이랑 거의 똑같아요. 기본적인 거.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있고, 오일 쿨러랑 그 다음에 올린즈 전자 단파가 달려있다네요. 음, 뭐, 뭐, 이 정도는 기본, 기본이라서, 음, 어, 뭐, 엘이디 헤드라이트, 그냥 테일라이트도 뭐 특별히 뭔가 확 바뀌고 없는 것 같습니다. 일단 메타가 이렇게 달려있는 것 뿐이라서 왜 추가적으로 된 것 같아서 참고 정도면 뭐 이쪽에 오일 쿨러가 이렇게 크게 변경됐다 그러는데 모르겠지만 디자인적으로 딱 봤을 때 이게 뭔가 확 튀어나오고 달려지고 이런 거, 헤드라이트가 영 이상한 것 뿐이에요. 제가 눈에. <laughs> 일단 프레임도 예전 그대로 사용해서 조금 수정해서 만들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음. 근데 앞쪽에 이런 마크 있죠. 이게 에이치 투 마크, 뭐 가와사키 중공의 옛날에 그런 뭐 뭐라 할까요? 몇 년에 한 번씩 최고의 오토바이만 이렇게 붙이는 마크인데 이번에도 텐알이 이렇게 됐습니다. 자, 프론트 쪽 아까 보여드린 요런 헤드라이트, 와, 이거 진짜 저는 좀 이해가 안 가네요, 이게. <laughs> 어, 좀 뭐야, 포지션도 좀 그렇고, 아, 이게 왜 이럴까요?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사진만 봐서 그런 거지만 실제로 보면 많이 다를 수가 있어요. 근데 제 개인적으로 이 사진만 봐도 이런 느낌은 제 개인적인 취향이에요. 제 개인적인 취향은 별로 좀 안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어, 뭐 그 정도로 말할 수 있죠. 여러분 그런 걸로 뭐라 그러지 마시고. 음, 역시 면이요. 면이 면, 면. 그냥, 어, 그냥 헤드라이트를 달았습니다. 이렇게. 아, 진짜 아쉽다. 뭐 일단 멋있는 사진이 나와 이런 식이에요. 공기가 이렇게 여기, 여기 구멍이 있거든요. 여기, 여기, 여기 나와서 여기 뒤쪽도 나오고 이렇게 나온답니다. 어, 한 삼백 킬로미터, 이백오십 킬로미터 나야지 이런 느낌이 나겠네요. 공기 저항이. <laughs> 뒤에도 보십시오. 뒤에도 여기. 야, 너무, 너무 작지 않나? 약간 말씀드린 것처럼 예전에 말씀드렸을 거예요. 파니갈이나 뭐 씨비알이나 여러 가지 그런 것들 있는 게 뒤에 다 달려 있어요. 근데 그렇게 뭐라 할까, 효과가 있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 생각하시는 그렇게 효과가 없습니다. <laughs> 자, 가격을 보면 이제, 어, 이천 년 요 녀석이나 뭐 큰 차이 없네요. 어우, 삼십만 원 차이 나네요. 음, 음, 삼십만 원 차이 나는데, 어, 모르겠습니다. 딱 봤을 때, 와, 이게 뭐 기능적으로 뭐 월등히 올라가고 디자인적으로 월등히 아, 멋있어졌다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첫인상이. <laughs> 물론 죄송합니다. 사진으로 보고 판단하는 거라서 일단 제가 한번 실물이 나온다 그러면 뭐 가와사키 어디 매장이나 아니면 뭐 본점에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오늘 급하게 영상, 아, 뭐냐, 뉴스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급하게 만, 만, 만들었는데 뭔가 솔직히 말로 그렇게 크게 뭔가 우와라는 건 없어요. 어, 혹시 가와사키 이제 텐알 기다리셨던 분한테는 뭐 이런 디자인이 됐고 기본적으로 추가적으로 전기제어 장치가 추가된 정도라서, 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즐거운 하루 시작하십시오.